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이렇게 마스크를 쓰고 지금 어디에 와 있냐면요. 저의 new house입니다. 오! 오! <laughs> 빠르게 아주 빠르게 보여드렸는데 이게 지금 이 택배 같은 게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주소 가리기 귀찮으니까 일단 지금은 안 찍고 오늘 돈을 다 내가지고 미리 오늘로 오게 주문을 해가지고 오늘 가구를 조금 조립을 할 거거든요. 근데 이제 가구 조립하기 전에 제가 지금 와, 너무 바빴어. 이거 봐요. 덩그러니. 얘가 지금 내가 이걸 구매한 게 지금 11시 반인데 지금 1시 반이 돼서 먹고 있어요. 여기 와가지고 막 비밀번호 변경하고 카드키 등록하고 막 그런 거 하고 했고요. 편의점 가가지고 쓰레기 봉투랑 커터칼 사왔어요. 이거 택배 같은 거 뜯으려고. 빨리 이거를 먹고 택배를 뜯고 조립 같은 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커피 이제 미지근하네. 아우, 미지근해. 그래도 맛있다. 커피가 저 이거 거기서 샀거든요. 포비라는 데서 샀는데 너무 맛있다. 여기 베이글도 있어. 짜잔. 짜잔. 있고 물티슈 있네. 무화과 그겁니다. 빵도 다 구워서 포장했는데 이렇게 됐네요. 너무 맛있다. 좀 질긴데 식어서 그래도 맛있어. 나머지 반쪽을 먹고 있어요. 너무 맛있다, 진짜. 무화과 엄청 맛있네. 제가 그 집에 2년 반을 살다가 제가 뭐 자세히 말 못하지만 근무지가 이동을 하면서 이제 집이 본가보다 더 멀어지는 상황에 처했죠. 근데 그렇지만 그렇다고 본가에 들어가진 않았고요, 절대. 여기 집에 오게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투룸이에요, 투룸. 여기가 거실이고요. 근무지가 옮겨간 게 11월 중순인데 지금 2월 중순이거든요. 3개월 동안 조금 먼 출근길을 다니면서 정말 피곤하고 그랬으나 자, 우선 대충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렇게 거실이고요. 그다음에 여기 이렇게 부엌이 있습니다. 여기 세탁기가 있고요. 이거 냉장고고요. 그래서 여기 오른쪽 방에 가면 데코뷰 이 커튼 레일이 와 있어요. 그래서 오늘 박을 수 있으면 박고 아님 말고. <laughs> 그리고 여기 이렇게 화장실이 있습니다. 여기가 진짜 방. 저쪽은 드레스룸이었고 그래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보면 저쪽 방이 보이죠? 이런 느낌이에요. 소파를 조립을 시작을 해볼게요. 빌리덴 소파입니다. 이거 제 친구네 집에서 앉아도 보고 자보고 해가지고 너무 좋아가지고 이걸로 샀어요.
아, 소파 대박이죠? 이 쿠션 여기가 맞는데 여기는 침대로 갈 거고 침대에 원래 있던 쿠션이 여기로 올 거예요. 근데 아니 너무 예쁜데? 그리고 진짜 짱 편합니다, 여러분. 근데 솔직히 조립 때문에 추천은 못하겠는데 <laughs> 너무 힘들어가지고. 근데 진짜 대박이에요. 너무 편해. 짱 편해 진짜. 아, 너무 좋아. 아, 대박. 집에 왔습니다. 진짜 고생 고생해서 왔어요. 지하철도 지연되고 막 이래가지고 그래서 이제 마지막 저의 집을 좀 담아보려고 합니다. 이제 진짜 여기는 안녕이야. 이쪽에서 이렇게 보는 모습은 또 이렇습니다. 수건 왜 저기 있어. 이렇습니다. 저는 이제 뭐 할 거냐면 책상을 제가 버릴 거거든요. 그거 버리는 거 신청해서 내일 내놓을 거고, 그리고 이제 잡다구리하게 뭐 예를 들면은 이런 향수 같은 거, 폴라로이드나 카메라 같은 거 모아가지고 좀 귀중품 이런 거 내일 좀 조심해야 되는 것만 싸놓으면 좋다라고 하셔가지고 싸놓을 겁니다. 화분은 일단 그 아저씨가 잘 해주지 않을까 하는 믿음으로 이제 놔두고 내일 써도록 하겠습니다. 아까와 사뭇 달라진 풍경. 이렇게 짐, 모니터랑 책상 빼는 것 때문에 미리 다 내려놨어요. 은근히 또 잡동사니 싸니까 쌀 게 많아. 그리고 저 캐리어 안에 웃긴 게 저 양말이 뭐 그렇게 많은지, 양말이랑 뭐 속바지랑 뭐 속옷이랑 이런 거를 반 칸을 꽉 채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깜짝 놀랐네. 이런 상태에서 저는 뭘 할 거냐? 바로 아이스크림을 <laughs> 먹어야 합니다. 지금 제가 받아버린 블록팩이 있어가지고 냉동실에 있는 거를 이제 무사히 가져갈 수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아이스크림을 먹어봅시다. 정말 힘이 드는군요. 심지어 슈팅스타예요. <laughs> 나 오늘 마지막으로 슈팅스타 먹고 감. <laughs> 재미 보고 가는 거죠. 6개 세트를 받은 거라서 하나 정도는 슈팅스타 하지 뭐 하는데 그 하나가 계속 남아있더라고.
슈팅이 안 일어나는데? 아무튼 이사를 하지 않습니까? 소감을 말을 하자면 정말 아까도 말했듯이 3개월 동안 출근하는 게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언제나 빨리 가고 싶었거든요. 근데 오늘 또 역에서 집까지 걸어오는 길을 걸으니까 또 아, 이게 마지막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다가 갑자기 아, 아니구나, 나 여기로 출장 오지 <laughs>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안 아쉬워졌습니다. 확실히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이 집에서 있었던 일들이 좋은 기억은 계속 내 머릿속에 있지만 나쁜 기억은 이제 잊고 싶잖아요. 근데 여기서 있었던 안 좋은 일들이 그 집을 옮김으로써 좀 지워질 것 같아서 그 점은 참 좋습니다. 무엇보다 사실 제일 좋은 건 집이 넓어지고요. 가구들도 이제 새로 산 것도 몇 개 있어서 소파랑 막 그런 게 좋고요. 여기서는 진짜로 자취의 느낌이었는데 거기 가는 거는 방이 아니라 집의 느낌이라서 그래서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 가봤잖아요, 제가. 제가 맨날 차를 타고 가다가 엄마 아빠랑 같이 처음으로 지하철 타고 퇴근길처럼 가봤는데 동네가 진짜 느낌이 너무 다른 거예요. 뭐가 좋다고는 말을 못하겠어요. 여긴 여기에 또 장점이 있고 거기는 또 거기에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맛이 있네요. 아니, 뭘 안 하려고 그랬는데 싸다 보니까 이것도 미리 싸야 될 것 같고 막 이러면서 하다가 아, 이건 아니다 싶어서 일단 정지를 했습니다. 나머지는 내일 해도 되지 않을까? 아, 저 캔들워머도 어디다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아, 힘들어. 그럼 저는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할게요. 아, 몇 시에 일어나지? 9시에 이사가 시작이거든요? 7시 반쯤 일어나서 씻고, 아, 아이패드도 저 백팩에 넣어야겠다. 아무튼 그렇습니다. 안녕. 삶은 계란 2개가 남아서 먹어야지. 아저씨가 올라오신다고 합니다. 지금 8시 40분인데 이사 시작해봅시다. 아!
야, 다 안 실었는데 그 참 어떻게 다 쉰 다음에 찍어봐.
따라라란딴. 아, 이거를 내가 정리를 끝 마치긴 하는구나. 자, 여기 거실, 여기 TV장 아직 안 왔고요. TV도 아직 안 시켰고요. 소파, 자, 노란 톤으로 이렇게 맞췄죠? 여기가 부엌입니다. 정리가 생각보다 됐어요. 여기 이렇게 그릇 놓을 때 아직 더 있고 이런 거 잘 안 쓰는 것들, 뭐 여기는 조금 쓰는 접시랑 와인. 여기가 진짜 너무 열심히 했어. 그리고 옷방은 살짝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긴 옷들을 걸어놨어요. 왼쪽은 이렇게 <laughs> 꽉 차게 옷장이 될 줄 몰랐는데 꽉 차더라고요. 역시 나는. 그리고 사실 여기 옷이 더 있어요. 그리고 여기다가 숨겨놨어요. 청소도구들이랑 이런 빨래 건조대나 휴지 같은 거. 그리고 여기에 지금 이제 그게 와야 되는데 안 왔죠? 거기 위에다가 이걸 놔야 되는데 지금 이제 바닥에다 놨고요. 화장품들이랑 뭐 이런 것도 다 바닥에 있습니다. 소파가 이렇게 살짝 튀어나와도 약간 별로 괜찮아요. 이거 생각보다 실물로 보면 그냥 소파가 조금 침범했네 약간 이런 느낌. 그렇고 이제 방. 이거 봐요. 이거 대박이지 않아요? 원래 전신 거울에다 했었는데 전신 거울이 저 드레스룸으로 가면서 저 풀이 안 어울려가지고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해놨는데 감각적인 것 같아. 너무 너무 예쁜데? 그다음에 꽃도 원래 있는 거. 그다음에 이거 베개 커버가 바뀌었어요. 이렇게 보면 완전 어울리죠? 이 포스터 핑크 초록 초점 초점 헤이 초점 핑크 초록 밑에 베개도 핑크 초록 여기도 핑크 초록. 인형들을 일단 여기다 놨는데 모르겠어요. 일단 소파로 다시 이동해야 되지 않을까? 잘 때는? 여기 책상이 정리가 안 됐어요. 이런 책들도 지금 밑에 서랍장을 살 거거든요. 다 서랍장에 넣을 거라서 그렇고요. 아, 지금 나 너무 익숙해져서 몰랐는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집에 커튼이 안 왔어요. 지금 저희 엄마랑 오빠랑 아빠랑 다 고생해가지고 이게 커튼 레일을 다 달아줬거든요. 커튼이 오면 달면 됩니다. 근데 이제 이게 세 방이 다 통창이어가지고 뭐라 해야 되지? 사생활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만은 이제 좀 햇빛도 좀 가리고 잠도 자야 되니까 하늘색 커튼을 달아놨고요. <laughs> 아빠 감사합니다. 일단은 이게 당연히 완성은 아니고 여기 귀여운 이거 보실래요? 짱 귀엽죠? 짱 귀엽죠? 너무 귀여워! 여기 욕실은 뭐 지금 뭐 열심히 이렇게 해놨고요. 힘들어. 그래서 오늘 이사를 했고요. 나를 위한 선물 로제 떡볶이가 왔습니다. 배떡에서 시켰어요. 저 진짜 지금 몇 시인지 아세요? 11시가 다 돼갔는데 이 시간에 떡볶이를 먹는 건 정말 처음입니다, 거의. 먹어보자. 개맛있다. 와, 너무 맛있다. 근데 내가 지금 입맛이 너무 돌아서 그런지 모르겠네. 배떡이 이렇게 맛있었나? 로제 저번에 딴 데서 시켰는데 실망했거든요? 아, 로제 이제 아닌가 했는데 그게 아니었어. 진짜 너무 맛있다. 아니, 제가 이사를 했네요. 진짜 신기하다. 이 집이 내 집이라니.
이사의 마무리는 맛있는 음식인 것 같아요. 다 끝내고 먹으니까 진짜 마음 편하다. 어제 저녁이랑 오늘 점심은 앞으로 할 일들이 있으니 에너지를 채우자 이런 느낌으로 먹은 건데 진짜 다 끝내고 먹으니까 너무 후련하고 나 이거 반대로 입고 있었네? 이사가 36박스가 나왔대요. <laughs> 제가 16에서 20박스 주문했는데 다 2배가 나온대요. 진짜 정확히 2배 나온 거야. 심지어 박스만 그거고 노란색 바구니가 또 따로 있잖아요. 그거는 또 내가 보기엔 한 7개는 넘는 것 같은데. 저는 짐이 진짜 적은 건 아니어도 그냥 그렇게 많을 거라고 생각 안 하고 한 명 작업자로 불렀는데 너무 짐이 많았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되게 고생을 하셔가지고 근데 모든 사람들이 그러는 것 같아요. 자기 짐 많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적게 부르는데 제가 25만 원에 이제 거기 해주셨는데 제가 28만 원을 드렸어요. 이건 이제 이사 꿀팁인데 솔직히 고생 너무 많이 해주셔서 불만은 없고 제가 좀 더 신경 써야 했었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게 화분을 제가 안 쌌거든요. 왜냐면 전 약간 전문가를 믿는 편이어서 잘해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아니었어. 당연한 걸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어쨌거나 물건을 엄청 빠르게 쓸어 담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내 물건을 나처럼 당연하게 소중히 다룰 거라는 생각을 애초에 하지 말고 중요한 거는 다 포장을 잘 해주셔야 돼요. 근데 의외로 그릇 같은 거는 저는 하나도 안 깨지고 망가진 화분이 한 2개 정도 있거든요. 그리고 그 유튜브 조명이 목이 부러졌어요. 근데 그거는 제가 신경 써서 쇼핑백에 넣어놨는데 목이 부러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쩔 수가 없다 이런 생각에 이사라는 건 정말 힘든 것 같아요. 진짜 중요하면 개인 차로 옮기는 게 진짜 베스트인 것 같아요. 이사는 이렇게 했고 이제 가구들 더 들어오고 정리되면 랜선 집들이 느낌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맛있게 마저 더 먹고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은 꿈 꾸세요. <laughs> 안녕.